호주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태어났는데 목사님의 자제분이에요. 빅리치라는 사람이에요. 태어났는데 그 목사님의 가정에서 얼마나 기도하면서 기대하고 태어났. 그런데 어느 날 태어난 애가 손발이 없어. 발이 없어. 지금까지 41살인데 온 길이가 99cm야. 그런데 이 어머니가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. 근데 목회자라 이 아이를 죽일 수도 버릴 수도 없어서 키우기로 다짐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. 그러면서 이 아이를 훈련을 시키는데 어떻게 하냐? 네가 스스로 커라. 방 청소를 시켜봤어요. 여기저기에 옷을 입는 방법을 네 스스로 해봐라. 그랬더니 이 아이가 스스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서른이 못 되어 어떤 여인을 만났는데 일본계 멕시코의 모델을 만났어요.